안녕하세요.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8월 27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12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다른 말 하지 않고요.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할게요. 자, 8월 24일 토요일이었죠. 이 앱토스는 14% 수익, 하이파이 8% 수익, 자, 마지막 레이어제로의 13% 수익까지 이 주말 동안 35%가 넘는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 하이파이, 앱토스, 레이어제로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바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잡아드린 세이 또한 이 당일 급등 쏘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 5% 단기 수익 깔끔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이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정말로 이렇게 단기 급등 쏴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단기 급등 종목은 바로 수이 가지고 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매우 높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자, 오늘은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이 4시간 봉으로 보고 있고요. 이 8월 9일 부근이죠. 이 장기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와준 이후 이 곧바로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후에는 이 해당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을 성공을 했고요. 곧바로 제일 위쪽 매물대인 1550원까지 이 추가 폭등이 나오기까지 했는데요. 자, 이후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시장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자, 눌림목이 나오며 이 1250원 이 해당 매물대까지 약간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곧바로 이 하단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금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며 위쪽으로의 돌파가 나와주었죠. 자, 그리고 지금의 자리를 다시 보시게 되면 이 해당 주요 매물대 위쪽에서 어느 정도 횡보를 이어오다가 다시금 조정을 받고 아래쪽에 내려온 상황인데요. 잘 보세요. 지금 현재 해당 주요 매물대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 그리고 121 장기 이동평균선 또한 매우 근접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아래쪽의 지지는 매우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이 앞서 말씀드렸던 근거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단기 급등이 나올 때 이 상승 연료가 되어줄 매수 거래량들 있죠. 이런 매수 거래량들이 이 매도 거래량에 비해서 월등히 많습니다. 자, 따라서 이 지금 가격대에서 이 다시금 위쪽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아주 매력적인 타점인 거죠. 자, 지금 현재 가격대를 기준 놓고 보더라도 대략적으로 20%가 넘는 이 단기 급등 수익을 한 번 더 챙겨볼 수 있는 기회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변동하는 시장 유동성에 맞춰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이러한 점을 해결하고자 이 실시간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365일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지금 같은 이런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이 수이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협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